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삼월 삼십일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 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언하였으니 그 증언이 참이라. 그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일어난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그들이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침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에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곳에 동산이 있고 동산 안에 아직 사람을 장사한 일이 없는 새 무덤이 있는지라. 이날은 유대인의 준비일이요 또 무덤이 가까운 고로 예수를 거기 두니라.
안녕하세요. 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묵상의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을 지키기 위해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의 시신을 치워달라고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린 군인들은 죽음을 확인한 후 예수님의 뼈를 꺾는 대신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 물과 피를 쏟게 했습니다. 목숨을 걸고 예수님의 시신을 요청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몰약과 유향을 준비한 니고데모와 함께 예수님의 장례를 치릅니다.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예수님은 금요일, 즉 안식일의 준비일에 돌아가셨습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유월절에 맞게 되는 안식일을 큰 안식일로 지켰고 유대인들에게 십자가 처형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것이기에 시체를 형틀에 둔 채 밤을 지내는 것은 금지되었습니다. 또 십자가에 시체를 달린 채 두는 것은 안식일을 부정하게 만드는 것이므로 시체를 다리를 꺾고 나서 시체를 치워달라고 요청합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주인이신 메시아를 죽이면서까지 안식일을 문자적으로 지키는데 골몰했지만 예수님은 그들의 모순과 반역을 통해 우리를 구속하시고 참 생명과 참 안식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의 참 의도를 성취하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깨닫지 못한 채 얼마나 안식일을 오해하고 있는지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구속과 새 창조를 통해 영원한 생명과 안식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의지와 사랑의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안식을 주시려고 오셨고 그 안식이 바로 구원이고 영생입니다. 오직 나와 내 가족과 내 교회와 내 나라만 챙기는 삶에서 떠나 생명을 살리고 소외된 자를 돌아보고 약한 자와 억눌린 자의 권익을 보호하는 일에 관심을 둘 때 주님이 선물로 주신 이 안식을 지금 여기서부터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각박하고 살벌한 세상에서 내 주변의 지체와 가족과 이웃이 우리를 통해 주님의 쉼과 자비를 누리고 있습니까? 어, 삼십삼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 이르러는 이미 죽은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이를 본 자가 증거하였으니 그 증거가 참이라. 저가 자기의 말하는 것이 참인 줄 알고 너희로 믿게 하려 함이니라. 이 일이 이룬 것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리라 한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함이라. 또 다른 성경에 저희가 그 찌른 자를 보리라 하였느니라. 십자가형이 끔찍한 형벌로 악명 높았던 이유는 죄인을 오랫동안 최대한 고통을 느끼게 하면서 천천히 죽게 하는 형벌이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이른 죽음은 놀라움을 자아낼 만큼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스스로 목숨을 버리고 얻을 고난이 있으신 예수님은 십자가를 자취하시더니 이른 죽음까지 스스로 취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이루어진 것을 아시고 스스로 목숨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군인들이 예수님의 뼈를 꺾어 남은 목숨까지 꺾을 필요가 없게 하셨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을 잡는 시간에 십자가에 넘겨지셨던 예수님은 세상 죄를 진 채 다리가 꺾이지 않은 어린 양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 한 군인이 이미 죽은 예수의 옆구리를 찌르자 물과 피가 나왔습니다. 요한은 이것이 직접 본 현장 증인의 증언이니 믿을 만한 역사적 사실이라고 강조합니다. 그것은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이스라엘의 목자가 찔려 죽을 것이라고 한 스가랴 선지자의 예언의 성취였고 또 자신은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참 목자라던 예수님 말씀의 성취이기도 했습니다. 예언의 성취로서 십자가로 주신 구원과 부활을 믿지 못하고 오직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져봐야 믿는 세상에서 여전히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은 무시와 외면과 조롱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죄와 죽음의 속박 아래에서 늙고 병들고 썩어가는 자신들의 욕심만 믿고 치장할지언정 절대 복음의 진리를 믿지 못하는 가련한 인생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는 없는 생명과 자유, 소망과 약속을 가진 우리가 그들이 부러워하는 것을 부러워하고 그들이 욕심 부릴 때에 함께 욕심을 부릴 이유는 없지 않을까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 주신 거룩한 생명, 영원한 생명을 가진 자답게 새로운 신분에 합당하게 또 세상과는 구별되게 살아갑시다. 제자들이 떠나간 자리에 아리마대 요셉이 남아 예수님의 시신을 걷어 자신을 위해 준비한 새 무덤에 장사합니다. 비싼 몰약과 유향 그리고 새 무덤은 왕의 장례를 연상케 합니다. 유대인의 왕으로서 예수님의 죽음과 잘 어울립니다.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예수의 제자이나 유대인이 두려워 그것을 숨기더니 이 일 후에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기를 구하매 빌라도가 허락하는지라. 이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가져가니라. 일찍이 예수께 밤에 찾아왔던 니고데모도 몰약과 유향 섞은 것을 백 리트라쯤 가지고 온지라. 이 예수의 시체를 가져다가 유대인의 장례법대로 그 향품과 함께 세마포로 쌌더라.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면서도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여 제자의 신분을 숨기던 사람이었지만 인자이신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순간에 그도 생명을 무릅쓰고 시신을 요구함으로써 안락한 세상의 영광을 버리고 위태로운 하나님 영광을 얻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말로 신앙을 장담하던 제자들은 온데간데 없는데 아무 말 없이 따르던 요셉은 실천이 필요할 때가 오자 자신과 예수님의 관계를 숨기지 않았으며 가진 것 모든 것을 동원하여 해야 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선생이면서도 예수님의 구원의 도를 깨닫지도 믿지도 못했던 밤의 사람 니고데모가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합니다. 가망 없는 듯 보였지만 때가 되니 빛으로 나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주님이 필요하다고 하실 때 늘 그 자리에 가 있는 듬직한 제자이며 종입니까? 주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나도 숨은 그리스도인에서 드러난 그리스도인으로, 또 내 소유의 안락한 의자에 파묻힌 유사 그리스도인에서 아낌없는 섬김과 헌신으로 주님과 그 나라를 영접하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도록 함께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십자가는 구원의 방법일 뿐 아니라 심판의 방법이기도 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스스로 구원할 수 없다고 생각하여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지만 자기 지혜와 힘을 의지하는 자에게는 어리석고 미련한 것이 될 뿐임도 알았습니다. 십자가의 지혜와 능력으로 나 같은 못난 사람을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의 삶이 십자가의 삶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사는 것이 미련하게 보여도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과 영광을 나타내는 승리의 길임을 믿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부정하는 세상 속에서 숨은 제자가 아닌 드러난 제자로서, 또 자기 것만 움켜쥐며 사는 유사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자기 소유를 다 내어드리고 광야로 나아가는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